안녕하세요. 포도모크랑의 뽀마입니다. 어? 이게 왜 깔려있냐고요? 네, 마블링팸의 두 번째 미션 팸원들 철았다입니다. 네, 저는 토핑을 이거 색깔대로 만들었고요. 아이고, 철았다 시작! 먼저 민트초코부터 해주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뭐랄까, 이건 그거예요. 그냥 살짝 불투명하다 해야 될까? 살짝 이렇게 반투명? 이런 색깔입니다. 으짜. 자, 먼저 부팸장 민트초코입니다. 아직 스크래퍼가 없어가지고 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네. 뭔가 느낌이 다르죠? 잠시만요. 이게 거치대 좀 낮아야지 제 손이 안 보일 거예요. 됐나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잡고 있어가지고. 어? 다지는 느낌이 다른데? 어? 느낌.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저 토핑 바꿨어요. 영상이 제가 원하는 대로 안 찍히네요. 너무 쉽게 뭉쳐버려가지고. 베이스 추가. 딴 설탕가루는 조금 이따가 넣을게요. 지금은 일단 다져주는 거 먼저. 지금 손 그림자 때문에 좀 어둡게 보일 수도 있어요. 거치대도 좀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 좀 양해 좀 부탁해요. 거치대가 이상해서 그러나?
됐죠? 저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편하실 거예요. 아님 말고요. 제발. 저 토핑 천점으로 바꿨어요. 약간 아클 같은 걸로 했었는데 잘 안 다지더라고요. 천점 미니어처 만들려고 산 거 그 김에 조금 썼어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거 베이스에 설탕가루가 살짝 들어가 있었어요. 네, 설탕가루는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바로 소다입니다. 네, 이건 살짝 아클 녹인 거에 천점 넣은 것 같아요. 전 살짝 토핑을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좀 느낌이 다를 겁니다. 쳤으면 펴줄게요. 말아볼까요? 너무 묽어요. 근데 다진 느낌은 꿀이라죠. 그러면 설탕가루 조금만 넣어줬어요, 여기. 합체! 조금 다지면 딱딱해져요. 설탕가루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다시 말해드릴게요. 소다입니다. 소다. 네, 일반, 네, 정말 약간 철았다 잘하시는 분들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 뭉치는 느낌이 왔습니다. 저 보통 이렇게 뭉치지 않나요? 말아줄게요. 제가 철았다가 좀 초보라서 아직 돌돌을 말리는 걸, 아이, 너무 길다. 하지는 못해요. 아직 길게는, 아니, 돌돌은 아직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선방, 나름 그래도 진짜 초보치고는 좋습니다.
좀 손으로 좀 다듬어주고 왔어요. 시간이 좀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가 살짝 많아요. 시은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설탕가루는 벌써 먼저 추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좀 토핑이 딱딱해졌기 때문에 왜 이렇게 잘 다져야죠? 힉! 벌써 다 뭉쳤어. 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처음 넣었던 양보다 더 많이 넣었네. 이러면 안 된대. 망했다. 설탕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상하게 되고요. 너무나 딱딱해집니다. 빨리 다줘야 돼. 시간 없다고? 전 좀 먼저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그런 성격인데 얘라 모르겠다. 다 썩자 그냥 설탕가루. 너무나 잘 펴가지고 너무나 잘 안 말리고. 뭉쳐봐. 안 뭉쳐요, 여러분. 설탕가루 가다 섭치네. 여러분, 이거 절대로 먹지 마세요. 이거 먹으면 살 진짜 찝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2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정확하게 11분 45초까지 할 거거든요. 뭉쳤어, 뭉쳤어. 말아주자. 너무 이상하게 됐어요. 천천히 펼치고, 다시, 다시. 또 지금 롤이 찐빵이 돼가고 있어요. 에이, 그냥 말아.
얼마 안 남았다. 지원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액괴 소개 때 제가 소개를 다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소개를 다 드렸던 것 같으니 좀 시간이 없으니 오늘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팬원들아 미안하다. 내가 좀 정해둔 시간이 있어서. 아, 역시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살짝. 지금 10분 정도 됐으니까 10분 10초 정도 됐으니 이제 한 남은 1분에는 철아따를 섞어보도록 합시다. 이거 첨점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고. 롤이 됐습니다.
예나.
땡.
예진이랑 내려가서 아이스크림 사와.
어? 섞읍디다.
가서 좀 가져와.
일단은.
바지 입고 예나.
네?
예진이랑 가서.
흐흐. 아, 잠시만요. 지금 나 영상 찍는데 본명이 공개됐어요. 롤 됐습니다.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게 드시고요. 마지막 보너스 섞읍시다, 모두. 아, 이상한 아이스크림 같아요. 여러분, 나중에 다시 올리.